역사로 만나는 우리 태극기. 1869년 오스트리아와 헝가리에서 세계 최초로 우편엽서를 발행하였다. 1890년대에는 사진기술과 인쇄기술의 발달로 사진엽서가 대량으로 생산, 판매되기 시작하였고 1900년대를 전후로 전성기를 누렸다. 특히 사진엽서들은 우편의 기능뿐만 아니라 대중들의 수집품이나 기념품으로 소비가 되기 시작하였다. 1900년에 일본에서 사제엽서 제작을 시작하였고 조선 진출이 본격화된 시기부터 조선 풍속사진엽서를 생산하였다. 또한 일본 정부에서는 국가적 행사와 제국주의 이데올로기 선전을 위한 수단으로 관제엽서를 제작하기 시작하였다. 이러한 엽서들의 대한제국의 상징으로 태극기나 태극문양이 사용되었다.